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한국우편사업진흥원 2021년도 경영 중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ESG 경영이고, 오늘은 그 중에서 사회적 가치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년도에는 사회적 가치 보고서라는 책자도 발간해서 진흥원이 하는 활동들을 책자에 담아서 국민들한테도 보고도 하고 또 우리 고객들한테도 알리고도 있는데, 그중에 주요한 몇 가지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올해는 원장님이 ESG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중에서도 사회적 가치 성과 창출이라는 성과들을 여기에 정리를 해놨는데, 일자리 창출이나 상생협력, 사회공헌 다 중요하지만 최근 쇼핑을 통해서 지역에 있는 농어민이나 그리고 중소상인들의 상품을 판매해주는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코로나19로 조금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지역 내 농어민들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드린 점, 그게 저희가 가장 중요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요즘도 전자상거래가 많이 활발화되어 있는데 우체국 쇼핑에서도 전자상거래 지원센터를 대전에 설치를 해서 그 지역 농업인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 쇼핑몰의 어떤 컨텐츠 제작도 하지만 우체국 쇼핑몰 말고도 민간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11번가 G마켓 쇼핑 이런 데 가서도 같이 연계해서 소상공인들이 직접 국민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채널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고 있군요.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전자상거래 지원센터에서 시스템으로 그 판매가 연계될 수 있도록 이미 구축한 지 한 3년 정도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성과를 거두었고 전자상거래 지원센터의 지역상생 성과로 훌륭하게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우편사업진흥원이 영등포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네.
전국 각지에 있는 농어민들, 소상공인들을 위한 상생협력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실제 일하고 매일 출근하는 영등포 지역에서의 어떤 활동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최근에 저희가 영등포 전통시장을 찾아서 전통시장 가는 날이라는 행사를 했고요. 코로나19로 전통시장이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온라인으로도 전통시장 몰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직접 우리 인근에 있는 상인들의 상품을 저희 직원들이 직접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진흥원 차원에서도 간식거리라도 전통시장에서 마련해서 서로 나눠 먹고 또 지역 상생의 정신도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우편사업진흥원도 공공기관으로서 최첨단 ICT 기술 그리고 최첨단 전자상거래 기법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하는 활동들을 더 넓히고 또 직원들한테, 국민들한테 편하게 해주는데, 최근에 무슨 진흥원에 로봇이 도입됐다는 얘기가 있던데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네네. 아, 네. 저희 동서울 제작센터라고 우편사업실에서 우편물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우편물 제작의 작업자들이 이동하는 때 이렇게 작업.
기존에는 사람이 카트를 밀고 다니는 형태였는데
네. 네. 네네네. 이제 로봇이 이제 자율주행하는 로봇을 저희가 도입을 해서 네네네.
자율주행이요.
작업자의 안전도 돕고 그다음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 작업의 효율성도 높.
그 무거운 인쇄물 종이를 들고 다니려면 힘들었는데 직원들의 어떤 근골격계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직원들의 안전, 보건, 위생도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활동한 게 있나요?
네네. 안전보건 담당자를 저희가 내부 공모를 통해서 일단 뽑았잖아요. 그 직원들이 같이 이렇게 밀접한 환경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코로나19 감염에 취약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안전보건 담당자를 특별히 따로 지정을 해서 직원들의 건강에 신경을 쓰는 거.
우리 진흥원에서도 재택근무 시스템도 도입을 했고, 또 물리적, 시간적인 분리를 위해서 부평에 제2 고객센터도 마련했고 이런 활동들을 했는데, 이 부분은 직원들이 좀 좋아합니까?
직주근접을 강조를 하셨잖아요.
직주 근접이라면 하면 직장과 집이 가까워서 출퇴근에 소요되는 시간을 많이 줄이는
네, 직장과 집이 가까이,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 직주 근접이 효과가 환경에 대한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동수단을 짧게 하는 거기 때문에 밀접한 이런 근무 환경을 조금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독거노인 지원이라든가 이런 활동들도 좀 하고 있죠.
독거노인 지원 종합센터라고 그랑 같이 해서 실제로 혼자 계신 노인분들의 건강이나 안부를 묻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컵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컵이 뭐 다회용 컵 같기도 한데 무엇일까요, 이게?
최근에 환경에 대한 이슈가 많아지다 보니까 기관에서 다회용 컵을 도입을 했어요. 그 전문 세척업체가 있거든요. 협력업체랑 같이 해서 그 직원들이 일회용 컵이 아니라 다회용 컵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상 마시는 커피도 그 일회용 컵이 아닌 다회용 컵에 마시면 환경 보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자원 절약에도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네.
오늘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잘해주셨는데 내년에도 더욱 진보된 뭐 사회적 가치 그런 경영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질문 많이 했으니까 오늘 커피 내가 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회용 컵에다.
네.